팀장님, 학동역에 나왔는데 왜 나왔는지 아세요?
네. 아니요, 몰라요.
여기 학동역 주변에 유재석 씨, 김우빈 씨, 나영석 씨 이렇게 유명 연예인들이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이 주변에 그분들의 건물이 어떻게 이렇게 준공이 되고 어떤 건물인지 그리고 분위기가 어떤지 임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학동역 10번 출구에 있는 이 건물이거든요.
네. 네.
제가 한번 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10번 출구, 9번 출구 앞에 이 건물이 현우진 씨 아시죠?
네네. 아, 수학 강사.
예, 현우진 씨가 18년도에 사셔가지고 철거를 하시고 이렇게 놔두셨다가 최근에 다시 신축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서 대로변에 이렇게 잘 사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준공이 또 되면은 어떻게 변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유재석 씨 건물로 한번 가보시죠.
네.
학동역은 테헤란로고 일반 상업지역이고 강남에서 강남구청역이 또 일반 상업지역인데, 상업지역은 아니지만 지금 보이시는 이 땅이 준주거지역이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땅의 가치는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는 좀 뒤로 소규모 업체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상하게 연예인 투자 그리고 스튜디오 기획사들이 이 뒤쪽으로 엔터사들이 이렇게 많이 사옥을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아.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건물을 샀고 어떻게 지었고 또 그분들이 들어옴으로써 이 동네 분위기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임장할 겸 그리고 구독자한테 소개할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좋습니다.
실제 여기 학동역 뒤로 왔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유재석 씨가 매입하신 건물입니다.
네. 네. 아.
예, 지금은 이렇게 신축이 거의 완료가 됐고요.
네네. 네.
올해 준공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유재석 씨가 2023년도에 이거를 전액 현금으로 평당 1억 원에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네. 네. 와.
지금 저기 뒤에 보이시는 저 뒷필지까지 해서 합쳐서 두 필지를 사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여기가 언덕이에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지금 지하 4층까지 건축을 해 놓으셨는데 아마 저 위에가 1층이고 여기가 지금 지하층이니까 지하 한 2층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럼 밑으로 한 개, 두 개 정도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 뒤로 돌아가서 물건 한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지금 이게 건물 뒤쪽을 언덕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가 보이시는 1층입니다.
네.
예, 그래서 요 뒷면으로는 이렇게 구상을 해 놓으셨고 1층에 이게 플로팅 구조로 해서 주차장을 건물 뒤편으로 해서 뽑아 놓으셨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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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유재석 씨가 여기 일종 땅인데 이걸 샀을 때 조금 의아해 하셨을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시면 유재석 씨 건물 앞쪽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안테나 소속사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아, 바로 앞이네요. 네.
예, 유재석 씨가 여기 소속돼 있죠.
네네.
그래서 아마 저기가 준공이 되면 유재석 씨가 쓰시기도 하겠지만 아마 이 안테나 뭐 연습생 공간으로 활용하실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네. 음. 아, 네.
이 안테나 건물도 유희열 씨가 대표로 있는데 안테나 법인명으로 이렇게 매입을 하셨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블럭에 기획사나 엔터사들이 많고 연예인 투자가 이어지다 보니까 이 주변으로 이렇게 스튜디오, 엔터사, 기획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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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여기 왼쪽을 봐도 여기 엔터테인먼트만을 위한 사옥을 짓겠다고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팀장님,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건물이 어디 건물인지 아세요?
네. 네. 어, 보니까 BH?
<laughs> 예, 이병헌 BH 엔터사입니다.
네.
예, 이병헌 씨가 여기 소속이 돼 있죠.
네. 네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거 이병헌 씨 건물은 아니고요. 이병헌 씨가 BH 엔터사를 1인 기획하셨다가 지금은 카카오엠에 지분을 매매를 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건물을 판 건 아니고 지분을 매매를 했다.
오, 네. 네. 우와.
그래서 지금은 카카오엠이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건물로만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고 이렇게 지분을 매각해서 이병헌 씨는 여러 가지로 투자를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진짜 지금 보이시는 저기가 학동에서 유명한 학동역 사거리고 저 앞쪽으로 해서는 가구거리가 형성돼 있거든요.
네. 네.
저희가 2010년도까지만 해도 참 유행을 탔었는데, 그래서 이 이면으로는 원래 그 건축 자재, 인테리어 이렇게 업체들이 많았어요.
아, 네. 네. 네.
근데 이 이면으로 해도 이쪽으로 최근에 나영석 씨, 김우빈 씨 이렇게 건물을 매입하셔서 지금은 그쪽을 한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네.
지금 저희가 학동역 가구거리 쪽에서 이렇게 걸어왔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은 나영석 PD님 유명하시죠?
네. 네. 네.
예, 나영석 PD님이 가지고 계신 Egg is Coming, 예, 요 건물입니다.
예. 오. 음.
그때 나영석 PD님도 여기 건물 한 300억 정도에 사셨다고 기사가 나서 꽤 유명하게 이렇게 기사가 났었죠.
네.
근데 확실히 요즘에 유튜브에서 이렇게 유명하시니까 앞에 이렇게 팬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네네. 네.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 생겼습니다. 지금 근데 보시면은 유재석 씨 건물하고 색깔이 비슷하죠.
네. 네, 그러네요.
예, 이게 유재석 씨하고 같은 건축사 사무소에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비슷한 디자인으로 색감으로 이렇게 뽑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그런 디테일까지.
예. 그리고 그 옆에 건물도 엔터테인먼트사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확실히 이쪽에 대형 기획사나 엔터사들이 있다 보니까 아까 오셨을 때 보셨던 것처럼 스튜디오라든지, 그죠?
음. 네. 네. 음.
뭐 메이크업 하는 데라든지, 그 다음에 음악 작업하는 곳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 주변에.
네네. 음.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 건물도 최근에 신축한 건물인데 요거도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 청담동처럼 가격이 좀, 청담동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랑 세련미가 좀 있기 때문에 동네가 4억으로 쓰실 분들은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이쪽 논현동이 터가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여기가 백두대간에서부터 한남정맥을 찾아서 이 주변 언덕이 길을 잇고 있다고 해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고급 주택들이 예전에 이렇게 많았는데 여기 유명한 건 이명박 대통령 전 사저거든요.
음. 네. <gasps>
예, 예전에 현대건설 사장일 시절 때 정주영 회장님께서 이쪽에 사저를 이렇게 선물로 주신 걸로 유명합니다.
네. 네. 오. 음.
그만큼 회장님께서 현대건설 더 살려보라고 풍수지리나 이런 거 다 고려하셔서 줬지 않겠어요?
오. 네. 음. 어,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여기가 옛날부터 살기에 좋고 풍수지리로 아주 좋은 터라고 합니다.
네. 오. 어.
근데 확실히 논현동이 언덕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전에 논현동이 논고개라는 뜻이잖아요.
네. 어.
그래서 논고개를 이렇게 강남 일굴 때 개발을 시켜 놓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언덕이 참 많습니다.
네. 네. 아.
팀장님, 그리고 여기는 박재범 씨가 최근에 소속사를 하나 더 런칭 하셨잖아요.
네. 네. 음. 아.
거기 박재범 씨 런칭한 소속사에서 쓰고 있는, 임차해서 쓰고 있는 건물입니다.
어, 또 네.
아무래도 처음 소속사를 다시 런칭하다 보니까 비용적으로 좀 많이 들었을 거고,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임차를 하고 계신데 차후에는 아마 매매까지도 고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음. 음. 네.
아무래도 이 주변으로 작업실이라든지 스튜디오라든지 인프라가 잘 되어 있으니까 이쪽은 계속 엔터사 그리고 기획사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네. 어. 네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OTT가 워낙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 산업이 계속 발전할 거기 때문에 이 동네의 사옥 수요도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건물은 BTS, 옛날 하이브가 썼던 건물로 유명한 건물이죠.
음.
그리고 이 건물은 최근에 김우빈 씨가 매입하신 건물인데요.
네.
예전에 BTS가 하이브 시절 때 소속사로 여기서 연습생 생활을 했던 걸로 유명한 건물이죠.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가면 이렇게 팬들이 이렇게 낙서를 많이 해놨습니다.
네.
이제 3월 달에 BTS가 완전체로 돌아온다고 하니까 이 건물로 방문하시는 팬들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제일 먼저 매입하시고 하신 일이, 여기 천장이 예전에 여기 낮고 어두웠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천장을 터시고 이렇게 임차인들을 위해서 이게 센서 조명등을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
네. 어. 어, 섬세하시네.
예.
네.
네, 김우빈 씨가 여기에 샀던 이유가 아까 논현동이 언덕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이것도 언덕을 끼고 있는데 건축학적으로 보면 지금 보이시는 저기가 지하 1층인데 실제로 1층처럼 보이죠.
네. 네. 음. 네.
네, 이래서 용적률을 더 받은 효과가 있고 이 건물 자체가 실제로 용적률을 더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실제로 옥상에서 보면 이 도산대로가 아주 넓게 잘 보입니다.
아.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터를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고 지금 저 1층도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오. 네. 네. 어.
2월 달에 임대가 빠지는데 만약에 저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 좋은 기운을 받고 싶으시면 임대 문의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은 논현의 대표 하이엔드 주거단지죠.
네.
브라이트 논현입니다.
네.
유재석 씨가 여기 펜트하우스를 전액 현금으로 사신 걸로 유명하잖아요.
아.
근데 여기 건설사도 여기 개발하기 전에 여기 땅의 풍수지를 봤다고 해요.
네. 네. 오.
그래서 여기가 풍수적으로 아주 좋다고 해서 이곳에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네. 어. 특별한 곳이네요.
예, 그래서 유재석 씨는 여기 사시면서 아까 보여드렸던 저쪽에 자기 건물에서 출근을 하고 집으로 이렇게 복귀하고, 예, 직주 근접의 최고봉입니다.
네. 와. 퍼펙트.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여기 앞에도 이렇게 엔터사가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어.
확실히 여기에 연예인들이나 기획사들이 이렇게 동네에 들어오다 보니까 주변으로 스튜디오, 기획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앞에는 가구거리가 있고 학동역에 예전 그 전통 상권이 있는데 뒤쪽으로는 확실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예쁜 사옥들이 정말 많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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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오늘은 학동역 상권 최근에 연예인 투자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 상권을 최근 어떻게 변했는지 임장도 하고 유명인들의 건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예, 그런 것도 한번 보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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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상권으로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